어쩌다 마주친.
신혼재미 어때? 피곤해. 왜? 뜨밤 보내느라? 아니, 돈 관리하느라. 돈 관리? 아니, 글쎄. 오빠가 치사하게 생활비를 개미 코딱지만큼 주는 거 있지? 얼마? 200. 200? 많네. 많아? 자기가 버는 건 1000이 넘으면서 꼴랑 200 주고 생활하라는데 그게 많아? 배부른 소리 한다. 내가 뭘. 너 시집 가기 전엔 누가 매달 100만 원만 주면 온몸을 갖다 바칠 거라고 했잖아. 기억 안 나? 알바하면서 살기 힘들다고 징징거렸으면서. 그땐 그때고. 그리고 혼자 살면서 100이랑 둘이 살면서 200이랑은 완전 다르지. 뭐가 달라? 남편은 저녁밖에 안 먹을 텐데. 그리고 요즘 우리 나이 때 맞벌이 안 하고 살림만 하는 여자들도 드물다 너. 너? 내 친구 맞아? 왜? 내 편은 안 들어주고 오빠 편만 들어주잖아. 내가 언제 또 네 남편 편만 들어줬다고 그러냐. 현실이 그렇다 이거지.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 생겼을 때 돈을 어디서 구해야 할지 막막하다고. 큰일? 큰일 생길 게 뭐가 있어? 왜 없냐? 그러니까 무슨 큰일. 쌍꺼풀 수술. 쌍꺼풀? 너 했었잖아. 요즘은 아웃라인이 대세래. 뭐? 너 쌍꺼풀 한 거 티도 안 나서 좋다고 했잖아. 요즘엔 한 거 티내는 게 대세라는데? 한 거를 왜 티내? 어디서 그런 이상한 말은 들어서. 그리고 재수술은 비싸단 말이야. 그럼 알바 뛰어. 아직 애도 없겠다. 시간 여유 많잖아. 너 내가 시집 왜 온지 몰라서 묻는 거야? 이 창창한 20대? 창창은 아니지. 만으로 29이지. 실제로는 30살이잖아. 야! 김지우! 너 진짜. 왜? 또 뼈 맞아서 아파? 그래 이거사. 그럼 네 남편한테 생활비 더 올려달라고 해. 그래서 그거 알뜰살뜰 모아서 수술해. 그래도 될까? 신혼 때 아님 언제 애교 부리겠니? 오빠.
왜?
미애 찜찜해.
<laughs> 그래서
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좋은 데 가서 사진도 찍고 싶고 예쁜 옷 입고 인스타에 사진도 찍어 올리고 싶은데.
생활비 부족하다고?
아니 뭐.
알았어. 100 더 줄게.
정말?
아, 대신 저녁 식사는 신경 좀 써줘. 나 고기파인 거 알지?
알았어, 알았어. 돼지고기, 소고기, 오리고기, 양고기, 불고기 돌아가면서 준비해줄게.
<laughs> 그래. 할 말 다 한 거지?
아니.
어, 뭔데 또?
사랑해.
<laughs> 나도.
이따 뭐 먹고 싶어?
아, 오늘은 간단하게 삼겹살 먹자.
알았어. 도착하기 15분 전에 전화 줘. 준비해둘 테니까.
고마워.
내가 더 고맙지.
그래, 이따 봐.
별거 아니었네. 역시 지우 걔 말을 듣길 잘했다니까.
지우야, 나 어디 이게? 어딘데? 압구정. 압구정? 거긴 왜? 쌍수 재수술 하러 왔지. 대박. 진짜 하러 간 거야? 생활비 아껴서? 응. 얼만데? 400? 뭐? 400? 너 미쳤냐? 요즘 쌍수가 얼마나 싼데? 재수술이라 비싸다고 했잖아. 그리고 제일 유명한 데서 한 거란 말이야. 잠깐. 할 게 아니라 한 거라고? 어, 보여줄까? 됐다. 흉하다. 남편은 뭘 안 해? 말 안 했는데? 뭐? 하긴 보면 알 텐데 뭘 말하니. 안 보여주려고. 어떻게? 엄마 몸이 안 좋다고 거짓말했어. 어머니? 왜? 그래야 친정에서 쉬지. 이것도 수술이라고 피곤하면 안 된단 말이야. 눈 팅팅 부어서 틈만 나면 얼음 찜질해줘야 하고. 친정에서 쉬다 가면 알 거 아니야. 알면 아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. 남편이 눈썰미가 그렇게 없어? 어, 상남자야. 그래서 좋아. 좋기도 하겠다. 그럼 나 성형한 거 하나도 모르니 좋기만 한걸. 그래, 축하한다. 오빠, 나 요리 학원 좀 다니면 안 돼?
요리학원? 왜?
오빠한테 맛있는 저녁 차려주고 싶어서 그러지.
그래? 지금도 괜찮은데.
아니야, 안 괜찮아. 오빠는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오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고작 고기 굽는 거밖에 없잖아.
괜찮다니까.
아니야, 내가 안 괜찮다니까?
그럼 학원 말고 유튜브 봐.
뭐?
유튜브 요리 채널 많잖아.
아니야, 제대로 배우려면 요리 학원에 다녀야 된다고.
얼만데?
재료비랑 학원비랑 합치면 50.
뭐?
몇 달만 배우면 배운 값 뽑는다니까.
알았어. 줄게.
고마워.
그래.
아싸, 이번엔 코수술이다. 지우야, 나 어디 이게? 어딘데? 압구정. 또? 설마 너? 아, 이번엔 코 재수술. 그건 또 왜? 요즘은 동안 코가 유행이래. 무슨 코? 코끝을 살짝 드는 거. 그것도 생활비 모아서 한 거니? 어, 이번엔 요리학원 다닌다고 뻥도 쳐서 좀 더 빨리 모을 수 있었지. 아니, 넌 대체 결혼을 왜 한 거냐? 왜라니? 말했잖아. 진짜 물주네, 네 남편이. 왜? 그러면 안 돼? 됐다. 뭐가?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. 왜? 모르면 말고. 얘 대체 왜 이러는 거지?
너 뭐 하는 애니?
내가 뭘?
요리학원? 하.
왜 그러는데?
학원 다닌다고 거짓말하고 대체 뭘 한 거냐고.
그게.
지난번에 쌍수하고는 장모님 아프다고 거짓말하고 친정에서 쉬더니 이번엔 요리 학원비까지 모아서 코 수술을 해?
어머, 알았어?
나 그럼 모르냐?
아니, 나는 오빠가 아무 말도 없길래.
너 결혼 전에도 쌍수랑 코 수술한 거 다 알고 있었어.
어? 왜 말 안 했어?
네가 민망할까 봐 말 안 했지. 그리고 요즘 그 정도는 기본이라는 말도 있고.
근데 이번엔 왜 한 건데?
네가 거짓말했잖아. 여가생활 즐기라고 생활비 넉넉하게 줬더니 뭐? 거짓말까지 해가며 눈, 코 수술을 해?
나한테는 그게 여가 생활이야.
뭐라고?
그리고 오빠가 준 생활비로 내가 뭐라든 그건 내 맘 아니야?
너 진짜
왜? 뭐가?
나를 뭘로 보는 거야?
남편.
물주가 아니라?
<clears throat>
<laughs> 아무 말도 못하는 거 보니 맞나 보네. 하이.
그래서 뭐? 오빠도 나 예뻐지면 좋잖아.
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내 돈 모아 성형하겠다 이거야?
왜? 하면 안 돼?
됐다. 여기서 그만하자.
뭘 그만해.
네 돈으로 성형하라고.
뭐?
헤어지자는 말이야. 잘 벌어서 잘 뜯어 고쳐라.
대체 왜 이러는 거야? 내가 뭘 어쨌다고? 자기가 준 생활비랑 학원비 아껴서 성형한 것뿐인데 왜? 아, 예뻐지면 자기도 좋으면서. 아, 나 참 어이가 없네.